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채채수다의 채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장마 때 읽기 좋은 책 한 권을 갖고 왔어요. 이 페른베라는 신유진 작가님의 소설이거든요. 근데 이 책은 처음에 시작할 때 전혜린으로부터 라고 시작이 돼요. 이 책을 읽다 보면 이 전혜린이라는 분이 번역한 생의 한가운데라는 책이 계속 나와요. 그 책이 제가 어떤 내용이 실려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 땅까지 가보면 다른 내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? 나가 아닌 너로부터 이어지는 이야기. 어, 이런 주제를 빙빙 돌면서 이 화자가 나를 찾아가는 시간의 여정을 그린 그런 소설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책을 말로 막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 말로 표현하고 소개해드리기에는 조금 간혹 이 감정이 탁 막혀서 좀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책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글로 적을 땐 되게 명확해지더라고요. 아, 내가 이런 감정들을 느꼈었구나. 그래서 제가 쓴 글을 읽어드리려고 해요. 페른베 신유진 소설. 전 참고로 너무너무 좋았어요, 이 책이. 만나본 적 없는 나를 그리워하는 마음에 대하여. 페른베를 처음 읽게 된 건 우연이었다. 서점에 들렀다가 책장의 한켠에서 조용히 놓여있던 이 책을 마주쳤다. 이름 모를 고독처럼 말없이 그 자리에 있던 제목과 표지. 그 순간 나는 멈춰섰다. 옅은 회색빛의 종이질감 표지를 보며 이 책은 금방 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해짐마저도 이 책과 잘 어울릴 것 같았다. 마치 고요하게 바래가는 감정 같은 느낌. 그게 내가 페른베를 손에 들게 된 첫 번째 이유였다. 페른베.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누군가 혹은 되어본 적 없는 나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독일어로 페른베라고 부른다고 한다. 그런 감정 한 번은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른다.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살아본 적이 없다. 그렇기에 타인의 이야기가 내가 되지 못했던 나의 이야기처럼 가슴에 박힐 수 있다. 페른베는 그런 그리움과 정체성에 대한 서사였다.
화자 희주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곳을 찾아 지금 이곳에 도착했고 마음 콜센터 상담원으로 일한 지 칠 개월이 됐다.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곳이라고 해서 정말 비어진 상태가 되는 건 아니었다. 희주는 자신의 상처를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자신의 기억과 남겨진 상처를 품은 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곳에서 살아간다. 다른 사람의 아픔을 들으면서. 페른베는 나를 찾는 시간을 그린 여정처럼 느껴졌다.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는지, 어떤 상처를 품고 있었는지. 나는 이 책을 통해 누구에게도 꺼내놓지 못했던 내 속의 나를 바라보는 법을 다시 배우게 되었다. 그 여정은 조용하고도 단단했다. 마치 희미한 먼지를 비추는 오후의 빛처럼. 책을 덮은 뒤에도 나 또한 내가 만나지 못한 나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. 그것이 바로 페른베가 내게 남긴 감정이었다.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 감정을 품은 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다. 그렇습니다. 저는 이 페른베를 읽고 어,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고, 저는 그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저는 비 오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 비 오는 날 특히 잠들기 전에 이제 씻어야 되는데 비가 막 오고 있으면은 이 창가에 앉아서 빗소리를 듣고 비 냄새를 맡으며 좀 그냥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저번에 아, 씻고 나와서 창가에서 있다가 잠들어야지 했는데 씻고 나오니까 비가 그친 거예요. 하, 그때 얼마나 속상하던지. 근데 여기서 이게 왜 장마철에 읽기 좋다고 했냐면 좀 여름, 계절이 여름에 읽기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배경이 좀 여름의 공기? 그런 게 좀 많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렇게 말했지만 해가 쨍쨍 내리쬐고 있었다. 이제 정말 여름이다. 여름에는 그리운 게 없어서 좋다. 아무것도 아무도 생각나지 않는다. 여름의 일이라는 것은 태양과 습도와 더위를 견디는 게 전부다. 그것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다. 비가 쏟아지면 피하고 더우면 가만히 있고 그러면 된다. 그래도 된다. 음. 근데 사실 저는 이 부분 읽으면서 어, 나는 여름에 그리운 게 더 많아서 여름이 기다려지던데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물론 체력적으로는 힘들어요. 기진맥진하고 그 높은 온도와 습도에 제 몸이 짓눌려서 좀 기운을 못 차리는 그런 계절이거든요. 그래서 그 계절이 너무 두렵기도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 여름에 잔뜩 있고 여름에 있었던 일들을 추억하는 일이 많고 그 기운 없음에 힘든 것마저도 추억으로 남더라고요. 어, 이번 오, 이번에는 작년보다는 좀 덜 헤매는 것 같은데? 어, 작년보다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은데? 이런 거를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좀 느끼는 것 같고, 어, 재밌어요. 그런 것들, 다른 점들을 찾는 것도 재밌고, 그리고 이 책을 읽고 이런 부분들을 찾으면서 저는 그런 것도 좀 느꼈어요. 왜 우리는 한 가지만 고르기를 기다리고 있지? 여름이 좋아, 겨울이 좋아? 어떤 계절을 좋아해? 사실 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다 싫어해요. 봄은 따뜻하고 봄 햇살이 좋고 그 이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그러한 그 땅의 흙냄새? 이런 게 좋아서 봄이 기다려지는데 벌이 무서워요. 그래서 꽃은 좋아하는데 벌이 무서워서 꽃에 또 가까이 가지 못하고, 근데 봄을 좋아한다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. 난 봄을 제일 좋아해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, 여름은 기진맥진하지만 저는 장마도 좋고 비도 좋고 여름에 나오는 과일, 계절 과일들 너무 좋고, 그 여름만의 그 여름 그 이렇게 공기가 전 또 너무 좋아서 난 여름이 좋아 라고 말하기에는, 그럼 다른 계절들은? 나는 가을도 좋은데? 물론 가을이, 저는 가을을 잘 타거든요. 그 외로움과 고독함을 잘 느껴서 지나가다 길 걷다가도 눈물이 또르륵 떨어지기도 하는데 그 마음이 너무 버거울 때는 너무 힘들어서 그 감정을 또 느끼면서 내가 너무 힘들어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두렵기도 하지만 또 그 감정은 가을에만 느낄 수 있는 거라 또 가을이 좋은데 또 가을바람은 또 선선하고 그 각 계절별에 부는 바람이 다 다르잖아요. 내가 느낄 수 있는. 그렇다고 또 가을이 제일 좋아라고 말할 수도 없고, 그럼 나는 겨울이 제일 좋아? 아니, 난 겨울이 제일 좋다고 말할 수 없어. 물론 겨울에 흰 눈이 내리는 건 좋은데 나는 겨울 추위를 너무 많이 타기 때문에 겨울이 힘들어. 그럼 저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다 좋아하고 다 싫어하는 건데 굳이 하나만 골라야 된다? 고를 수가 없어요. 어떤 제일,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해? 어, 때에 따라, 때에 따라, 때에 따라 다 다른데 이걸 어떻게 고르죠?
엄마가 좋아? 아빠가 좋아? 이런 질문과 비슷한 삶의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왜 한 가지만 골라야 되고 우리는 왜 한 가지만을 고르고 그 답을 듣기를 기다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쩌면 그 답을 통해서 그 상대방을 기억하려고 할 수도 있고, 어쩌면 편하게 그 사람을 기억하고 싶어서일 수도 있고, 어쩌면 그 사람을 그 특정 음식이나 향기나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들로 기억을 하고 싶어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어쩌면 우리는 내가 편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그 한 가지로 정의해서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그 한 가지로 해결을 하기 위해서 편하게 살기 위해서 한 가지를 고르라고 하는 게 아닐까? 그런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도 글쓰기를 시작하게 되거든요, 화자가. 근데 그 글을 쓰면 쓸수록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어요. 쓰다 보면, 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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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다 보면 어쩌면 나의 깊은 내면을 하나 툭 찾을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찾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나를 찾는 여정이라고 생각을 했고, 나 또한 내 미래는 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그리는 어떤 미래에 내 모습을 그리워하기도 하고 무서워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어쩌면 내가 보지 못한 나의 모습을 그리워하면서 그 모습을 이렇게 조금씩 따라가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페른베라는 소설을 너무 좋게 읽어가지고 주변에 여기저기 막 추천하면서 다녔거든요. 근데 그 읽을 때마다 와, 이 책 뭐야? 너무 좋다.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 너무 뿌듯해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, 이게 얇거든요. 백오십구 페이지까지 있어요, 작가의 말. 진짜 한 시간이면 읽을 수도 있는 분량인데 사실 저는 이거 읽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.
그냥 가볍게 후루룩 넘기고 싶지 않은 느낌이어가지고 글자 하나하나를 이렇게 좀 마음에, 마음에서 느끼고 지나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책일수록 읽는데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책을 읽다 보면은 소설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소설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책을 한 번쯤은 읽어보면 어떨까 싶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. 페른베 오늘 저 이런 시간, 이런 촬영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그냥 저는 이 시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빗소리도 들리고 뭔가 내가 차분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저는 감정이 엄청 들쑥날쑥한 사람이거든요. 한없이 우울했다가 한없이 즐거웠다가 또 한없이 침착했다가 침착? 차분했다가 너무 이렇게 들쑥날쑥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예측 불가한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삶은 예측 불가한 거니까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간마저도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페른베 였습니다. 다음엔 또 어떤 책을 가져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도 또 좋은 책 들고 와볼게요. 그럼 안녕. <laughs>